자, 저는 지금 공항에 왔습니다. 시월 십사일부터 그 쿼런틴, 그러니까 자가격리가 없어져 가지고요. 마닐라로 잠깐 일을 좀 보러 이렇게 일로일로 공항에 왔고요. 생각보다 오늘 십육 일인데요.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. 이제 정말 여행이 풀리는가 봅니다. 이 보시면 엄청 이렇게 사람들이 많습니다. 마스크만 썼지 다들 지금 마닐라로 가려는 사람들이에요. 엄청 많죠. 와, 드디어 풀리려, 풀리려나 봅니다 이제. 야호! 자, 그럼 마닐라로 가볼까요? 와, 드디어 이 년 반 만에 비행기를 타보네요. 자, 컨트리맨 마닐라로 고고싱! 자, 비행기 안에 탔습니다. 제 비행기는요, 아홉 시 사십 분, 열 시 십 분 비행기고요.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전부 다 페이스 마스크는 썼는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. 야, 마닐라 도착했습니다. 드디어. 오랜만에 윗동네 공기를 마셔보네요. 자, 가볼까요? 저는 지금 까비테 실랑 근처에 있는 소가미가라는 식당에 왔습니다. 여기서 식사를 할 예정이에요. 소가미가. 음, 맛있겠다. 들어가 봅시다. 여기서 제가 먹을 거는 요거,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이게 속초 코다리 냉면이랍니다. 어우, 마닐라 와서 처음 먹어보네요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사람 진짜 많다. 저는 지금 다시 일로일로로 돌아가는 중입니다.
자, 금방 티켓팅을 했는데요. 이 필리핀 에어라인에서 티켓팅을 할 때는 요청을 하는 게 신분증이랑 티켓이랑 그 다음에 에스패스였습니다. 다만 일로일로 올 때 아직도 필리핀 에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, 도착해서 swab test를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사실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어쨌든 요건상에 swab test를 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마도 해야 되는 상황이겠죠. 네, 다만 일단 일로일로 도착해서 그것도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월 십구일 저는 현재 마닐라 대기 공항, 마닐라 공항에서 지금 어, 지방으로 가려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일로일로에 삼 일 전에 와서 일정을 마치고 다시 이제 마닐라로, 어, 가는, 마닐라에서 일로일로로 다시 가는, 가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요. 어, 일단 여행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일로일로에서 마닐라 올 때 관련된 서류 부분들은요, 간단하게 에스패스만 신청하시면 되는데, 에스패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신분증만, 어, 그 첨부사항을 하면은 바로 에스패스가 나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일로일로에서 마닐라 오실 때에는 에스패스를 체크를 한 다음에 오시면 되고요. 근데 사실 일로일로에서 마닐라 올 때에는 에스패스도 따로 요청을 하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실제로 요, 요 에스패스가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로일로 오실, 일로일로에서 마닐라 오실 때에는 꼭 에스패스 신청을 하신 다음에, 다만 첨부사항은 그냥 신분증만 필요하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이제 일정을 마치고 삼 일 이후에, 어, 마닐라에서 일로일로로 가는 중인데요. 에스패스 관련 부분들은 이제 필요한 백신 certification이라든지 백신 카드라든지, 어, 관련된 항공권, 어, 신분증들이 필요했고요. 어, 에스패스, 에스패스와 그 다음에 신분증, 항공권 티켓을, 어, 제출을 하면 티켓팅 할 때 이제 바로 항공권 티켓을 해줍니다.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쉽게 티켓팅을 마무리했습니다. 별다른 부분들은 크게 예전과 달라진 부분들은 없고요. 에스패스 하나만 이제 추가가 됐다는 부분인데, 이, 이, 어, 승무원들이 얘기를 하는 게 각 지역마다 이제 틀리답니다. 일로일로 같은 경우에는 도착을 했었을 경우에 피씨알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얘기는 하는데, 어, 어떤 분들은 그냥 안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, 하, 하세요. 그래서 그 관련된 부분들은 나중에 도착해서 제가 체크를 할 예정이고요. 음, 일단 마닐라랑 일로일로 왔다 갔다 좀, 좀 편하게, 어, 진행되고 있다는 부분을 좀, 어, 알려드리고 싶어서 현재 이렇게 공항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사람 엄청 많습니다. 정말 많고요. 거의 뭐 예전이랑 다 똑같은 상황이어가지고 보시면 어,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네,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요. 어, 다들 이제 마닐라 일로일로는 좀 편안하게 여행을 다니시고, 어, 이동에 좀 제한을, 어, 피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일로일로로 가야 돼서 일로일로 라인 섰네요. 이제 저도 라인을, 라인을 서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항상 비행기를 탈 때 맨 마지막에 탑니다. 왜냐면 맨 마지막에 타면 사람들이 어디에 앉아 있고, 그다음 제가 좌석이 있더라도 좋은 좌석이 있으면 사람이 없는 그 좌석에 앉을 수가 있거든요. 항상 그래서 저는 맨 마지막에 탑니다. 그래서 실제로, 어, 열 번 중에 여덟 번은 사람이 없는 좌석에 앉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맨 마지막에 탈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저는 일로일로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코로나 이후로 비행기 탈 때마다 설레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좋다 좋다. 비행기 또 타러 갑니다. 가자 가자. 이렇게 비행기를 탈 때 맨 마지막에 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리가 빈 곳이 있어요. 빈, 이런 곳에 이렇게, 이렇게 내 좌석이 있지만 그냥 앉아버리기. 이렇게 앉아버리기. 그러면 저 혼자 타고 가게 됩니다. 좌석 무시해버리기.